동두천 대라수 어썸브릿지 10년 일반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. 동두천 중앙역 도보 5분 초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로 일부 세대 선착순 임차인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. 청약통장 필요 없이 만 19세 이상 누구나 가능한 물건입니다. 대라수 어썸브릿지는 총 236세대, 전용 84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지상 24층을 동과 동을 연결하는 어썸브릿지로 동두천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. 100% 허그 전액 보증 상품으로 현재 착공에 들어가 공사 중에 있어서 더욱 더 안전성을 확보한 상품입니다. 입주는 2028년 2월이며 계약금 5% 중도금 전액 무이자로 진행됩니다. 또한 발코니 확장 무상, 시스템 에어컨 4대, 세대당 창고가 무상 제공됩니다. 10년의 임차 기간 중 언제든 허그로부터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고 임차권의 매매 또는 전대도 가능합니다. 10년 후 분양 전환 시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에 분양받을 수도 있습니다. 아파트는 총 4가지 평면으로 선택의 폭을 넓혔으며 현재 AB 타입은 마감되었고 C, D타입 일부 세대를 선착순 임차권 분양 중에 있습니다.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정확한 상담 가능합니다. 모델하우스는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